자, 그 다음 이 기구로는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 바깥쪽 두 가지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예요. 그래서 허벅지 안쪽 모으는 어덕션 또는 넓히는 어브덕션 운동하는 건데, 일단 허벅지 안쪽을 모으는 동작을 먼저 할 거예요. 그러기 전에 기구 세팅을 해야 되는데, 지금처럼 이렇게 기구가 이렇게 패드가 모아져 있으면 모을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. 그래서 기구 조작하는 방법은 여기 레버에 있어요. 얘를 당겨서 움직일 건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면, 자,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이 레버가 있어요. 근데 얘를 처음에 밑에 보면 이 홈이 엄청 많아요. 여기 홈이 이 먼지도 좀 있네요. 먼지 좀 닦게. 오케이. 자, 그리고 홈이 있는데 홈에서 얘를 당기면 빠져요. 그리고 내 운동 목적에 맞게 놓으면 자동으로 띡 들어가요. 이렇게 조절할 거예요. 그래서 유연성이 좋은 사람들은 얘를 넓힐 거고, 유연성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좁게 해서 할 거예요. 그날 주의사항은 여기 힘을 안 준 상태에서 얘를 당겨야 되는데, 이렇게 내가 힘을 한쪽으로 이렇게 힘을 딱 준 상태, 저 웨이트가 들린 상태에서 얘를 당기면 이렇게 안 빠져요. 그래서 항상 얘를 내려놓고 중립에 놓은 상태에서 얘를 당기면 쉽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내가 모으게 할 거니까 패드를 일단 넓게 세팅합니다. 그리고 패드 얘가 무릎 받침대가 여기 보면 막 돌아가 이렇게. 근데 모으게 해야 되는데, 모으게 하려면 당연히 허벅지 여기 있어야 모아지잖아요. 이렇게 해서 모으면 이제 무릎이 아작날 수 있겠죠. 그래서 항상 얘를 돌려주시고, 자, 세팅이 끝났으면 무게는 여성분들은 한 처음에 20에서 25 정도로 가시고, 한번 동작을 해보면 무게 세팅이 먼저 되면 무게 꼽으시고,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오른쪽 레버를 당겨서 내 유연성에 맞게 끝까지 넓혔다가 놓으면 자동으로 띡 걸립니다. 이 상태 유지해서 가슴 펴고 허리 펴고 패드 잡으시고, 허리 굽어지지 않게 허리 바르게 펴기. 그 상태에서 발은 너무 멀어지지 않게 가까이 딱 발 지지하시고, 허리 핀 상태 유지해서 모으면서 호흡을 뱉어줍니다. 이렇게 다시 내려올 때는 끝까지 힘 풀어버리면 제가 다 버려요. 긴장 풀리니까 내려올 때는 갔다가 달랑 말랑까지 갔다가 다시 호흡 뱉으면서 올라오시, 다시 갔다가 달랑 말랑까지 옵니다. 이렇게. 근데 혹시나 허리가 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얘를 좀 과도하게 안쪽으로 수축을 깊게 하면 허리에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허리가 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동작 일단 하야 하지 않게, 그리고 허리가 조금 불편하다 하시면 이 동작 너무 깊게 수축하지 말고 한 10% 덜 간다 생각하시고 동작을 진행하시면 되고, 끝나면 마찬가지 이렇게 힘준 상태에서 얘를 안 빠져요. 그래서 중립에 놓으시고, 얘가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 놓으시고 얘를 당기면 쉽게 빠져요. 그리고 놓은 상태에서 편하게 나오시면 됩니다.